요즘 전 세계적으로 전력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경제 성장이나 계절적 요인만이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와 기술 혁신이 동시에 터지면서 생기는 현상이라는 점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이유는 전기차 보급 확대입니다. 길거리에 전기차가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충전소 인프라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겠죠. 특히 중국과 미국 같은 나라들은 전기차 전환에 대해 국가에서 보조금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가 전력망에 폭탄을 던지는 효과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전력에 대한 부담이 시간이 갈수록 계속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는 산업 구조 전체가 친환경 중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각종 에너지 저장 장치부터 시작해 건설, 시멘트, 철강 산업까지 전부 전기를 더 많이 필요로 하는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어요. 그래서 전력 확보가 필수 조건이 되었고, 전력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원전 관련 종목들이 중장기 상승 사이클에 올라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이 진짜 핵심인데요. 바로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수요 폭증입니다. 미국 전력협회에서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미국 전력 수요 증가의 일 등 공신으로 꼽고 있는데요. 데이터 센터 하나가 소도시 하나가 쓰는 전기만큼 전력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기존 제조업보다 훨씬 더 많은 전기를 잡아먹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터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 석탄이나 가스 발전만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수준까지 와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원자력, 원전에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다 보니 이른바 에이아이 전력 대란 문제를 두고 전 세계 정상들과 최고 리더들이 모여 회동을 가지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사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예전부터 같은 얘기를 계속해왔죠. 우리가 세계 최고의 에이아이를 만들어도 그걸 돌릴 전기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입니다. 샘 알트먼 역시 비슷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에이아이 패권 싸움은 결국 누가 더 빠르게, 누가 더 많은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느냐의 경쟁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트럼프가 바로 액션을 취합니다. 젠슨 황과 샘 알트먼의 주장에 즉각 반응한 건데요. 최근 글로벌 포럼에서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 에이아이 발전은 이제 알고리즘 같은 기술적 문제보다 전력 인프라 구축에 달려있다. 전력을 지배하는 자가 에이아이를 지배한다. 그래서 에이아이 전력망 확충에 무려 백조 원을 투입하겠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이 트럼프의 투자 계획은 물론이고 원전 건설 확대를 겨냥해 해외 기업들이 미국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경쟁의 선두에 서 있는 곳이 바로 우리나라 기업들이에요. 트럼프의 백조 원 원전 르네상스 시대를 맞아서 한전, 한수원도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고 십팔 개월 안에 신규 원전을 허가해주겠다는 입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흐름이 바뀌었느냐? 지난 바이든 정권이나 우리나라 문재인 정권에서 태양광과 풍력 에너지로 대체하려고 했다가 사실상 참패를 겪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은 날씨에 따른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조금만 흐려져도 출력이 확 떨어지고 밤이 되면 당연히 햇빛이 없으니 발전 자체가 불가능하죠. 자, 그럼 풍력은 어떻습니까? 바람이 불지 않으면 그냥 거대한 장식물에 불과합니다. 설치할 수 있는 부지도 제한적이고 주민 반대도 거세서 구조적인 한계가 명확한 에너지원입니다. 반면 원전은 스물네 시간 내내 날씨와 상관없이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고 전력 생산 효율 자체도 다른 에너지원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게다가 최근 기술 발전 덕분에 탄소 배출도 사실상 제로 수준에 가까워졌기 때문에 원전을 두고 굳이 다른 데 눈 돌릴 이유가 정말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돌고 돌아 결국 답은 원자력이다. 뭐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원전 관련주를 단순 단기 테마로 볼 게 아니라 장기적인 산업의 큰 트렌드로 바라봐야 하는 시점이 온 겁니다. 글로벌 원전 시장 규모의 성장세도 한번 체크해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약 사십조 원 수준이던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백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고작 구 년 만에 몇 배입니까? 대략 이 점 오 배 성장입니다. 이 정도면 단발성 테마가 아니라 완전히 장기 산업 트렌드 안으로 들어왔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시장의 흐름을 뒤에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미리 선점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엄청난 대세 상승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전 세계에 가동 중인 원전이 몇 기나 될까요? 일단 미국이 구십삼 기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이 프랑스 오십육 기, 중국 오십삼 기, 일본이 삼십삼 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역시 이십오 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전체를 합치면 전 세계적으로 가동 중인 원전이 약 사백사십 기 수준이고 여기에 건설 중인 원전만 따로 봐도 칠십 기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원전을 새로 짓고 신규 수주를 따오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 다만 신규 원전 유치에는 엄청난 불확실성이 따라붙습니다. 원전 하나 짓는데 삼십 년 이상 걸리고 정부 정책 방향에 따라 변동성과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원자력이 방사능 위험물질과 연결되다 보니 지역 주민 반대로 프로젝트가 통째로 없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정치적인 의견 대립, 외교 문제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신규 원전 건설은 생각보다 훨씬 까다로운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수명이 다한 원전을 해체하는 시장은 어떨까요? 이미 해체를 기다리는 원전만 해도 미국이 마흔한 개, 영국, 독일이 서른 개, 일본도 스물일곱 개나 됩니다. 이 해체 기술만 확보하고 있다면 원전 해체 시장에서 바로 매출을 뽑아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우리가 진짜 눈여겨봐야 할 건 건설보다 원전 해체 쪽입니다. 현재 가동 종료된 원전이 이백 기를 넘어가고 이천사십 년이 되면 무려 오백 기 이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해체 시장 규모만 따져도 벌써 육백조 원짜리 시장이에요.
이제 중요한 건 이 시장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 그리고 그 수혜가 어느 기업들에게 돌아갈 것인가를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육백조 원짜리 원전 해체 시장에 누가 진입할 수 있을까요? 가능성이 높은 기업과 그 조건을 간단히 살펴보면 지에스건설, 현대건설, 두산, 한전 정도가 후보로 올라옵니다. 원전 해체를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선 원전 해체용 로봇 기술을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방사능이 가득한 폐원전 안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작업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로봇 기술은 사실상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전 관련 사업 경험이 풍부해야 정부 단위 초대형 프로젝트에서도 수주가 가능하겠죠. 이건 말할 필요도 없는 기본 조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특히 눈여겨봐야 할 것은 실제로 원전 해체 로봇 기술을 확보하고 있느냐, 정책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냐, 그리고 이미 너무 올라버리지 않고 아직 저평가 구간에 있느냐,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종목입니다. 그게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현재 국내 민간 기업 가운데 유일하게 실제 원전 해체를 수행하고 있고 고리 일 호기 해체 사업의 주관사이기도 합니다. 또 두산은 방사능 해체 작업을 정밀 로봇을 통해 자동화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 역할을 최근 상장시킨 두산로보틱스를 통해 추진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은 원전 해체 분야에서 아직 부족한 기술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두산이 앞으로 흡수할 만한 원전 해체 로봇 관련 종목이 어디냐는 겁니다. 두산을 필두로 여러 대기업들이 이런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다 보니 시장에서는 이미 원전 해체 기술과 연관된 로봇주들의 의미 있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영국을 포함한 유럽 각국, 일본에서도 로봇을 활용한 원전 해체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행 중이고요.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노란색 로봇견으로 유명한 회사죠. 이 기업이 만든 로봇견을 체르노빌 원전에 투입했고 후쿠시마 일 호기에도 투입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기술 개발 흐름에서 국내에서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기업은 어디일까요? 바로 두산입니다. 두산그룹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 한국형 원전용 에이피알 천사백 발전 설비를 수출하고 있는데요. 이 에이피알 천사백이 두산이 독자 개발한 원자로인데 이 기술로 바라카 원전 사기 수주에 성공한 겁니다. 현재 체코, 폴란드, 사우디에서도 연이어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산이 기존 원전 사업에서 쌓아올린 역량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려 이제는 원전 해체 시장까지 통째로 집어삼키려는 움직임을 아주 빠르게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진행된 원전 해체 첫 입찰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 순위로 선정되었는데요. 앞으로 십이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진행될 고리 일 호기 해체 사업입니다. 여기서 두산이 해체 기술력을 제대로 보여준다면 이후 후속 입찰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 후속 입찰들을 안정적으로 따내기 위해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재 보유한 기술만으로는 사실상 부족합니다. 가장 중요한 원격 제어 및 방사능 차폐형 로봇 기술 수준이 아직 많이 뒤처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술을 이미 보유한 회사를 인수하는 것이 앞으로 이어질 후속 입찰에서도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 후속 입찰 규모가 무려 삼백조 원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기업이라 해도 이런 고난도 기술력을 처음부터 따라잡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자회사인 두산로보틱스를 통해 로봇 기술을 자체 개발한다고 해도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산이 원전 해체 로봇 기술을 가진 회사를 엠 앤 에이하거나 지분 투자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고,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요구하는 기술 내재화보다는 기업 인수, 즉 엠 앤 에이를 통해 기술을 확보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을 감안했을 때 인수 가능성이 높은 오늘의 급등 유력주, 두산 관련 세 종목을 제가 미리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들에 대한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구독자 전용 무료 단타 이벤트 사기 선착순 모집합니다. 제가 이십삼 년 칠월에 첫 구독자 단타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이 계좌가 제 단타용 계좌인데 칠월 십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오 거래일 동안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매매를 했었습니다. 제 매매 방식은 제 주특기인 시초가 매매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고, 함께 단타 이벤트에 참여한 모든 구독자분들께 장전의 문자로 당일 시초가 매매 종목을 알려드렸었습니다. 결과는 보시다시피 단 오 거래일 만에 저는 약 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었고, 구독자분들 중에 저보다 더 시드가 크셨던 분들은 오 거래일 만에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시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단타 이벤트가 종료된 이후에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단타 이벤트 또 안 하냐는 요청을 해주셨고, 저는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따라 한 달 뒤인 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에 두 번째 단타 이벤트를 열었었습니다. 이때는 첫 번째 이벤트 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었는데요. 매매 방식은 첫 번째 이벤트 때와 동일하게 시초가 매매로 진행을 했었고, 이번엔 육 거래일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 제 기준으로 약 육백칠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마무리를 지었었습니다. 물론 저보다 시드가 크셨던 몇몇 구독자분들은 이번에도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셨었고, 제 기억으로는 이때 가장 많은 수익을 내셨던 분이 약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이 당시 육 일 만에 사회초년생의 연봉만큼 벌어가신 거죠. 그 뒤로는 제가 바빠서 한동안 이 이벤트를 열지 못하다가 이십사 년 이월에 시간이 좀 나서 세 번째 단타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이때 제가 나름 발전시킨 시초가 매매법으로 이벤트에 참여한 구독자분들께 시초가 종목을 알려드렸었고, 이때는 앞선 두 번의 이벤트 때보다 훨씬 적은 금액인 약 육백오십만 원 정도로 단 사 거래일 만에 약 사백육십만 원의 수익을 냈었습니다. 물론 이 역시 제 기준 수익이었고, 이때는 하루하루 수익률이 엄청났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시드를 넣어서 몇 천만 원 이상 벌어가신 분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한동안 다시 바빠져서 구독자 이벤트를 열지 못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최근에 시간이 좀 생기게 돼서 제가 이 시초가 단타 이벤트를 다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단타 매매는 제가 제일 잘하는 시초가 매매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 저번 이벤트 때와 똑같이 장 시작 오 분 전에 당일 시초가 종목을 소통방에다가 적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종목을 알려드릴 때 목표가도 말씀드릴 것이고 되도록 목표가에 파는 걸 권장해드리지만 본인이 자신 있다 하시면 조금 더 끌고 가다가 수익을 더 내고 나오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이제 무료 단타 이벤트 사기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이벤트는 구독자 전용 이벤트이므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계신다면 제 채널 구독과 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미 구독하신 구독자분이시라면 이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구글폼 링크를 달아놓을 거거든요. 제 영상을 거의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저랑 같이 진행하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먼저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 설명 더보기란에 있는 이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구독자 전용 소통방을 체크하신 다음에 소통방에 초대해 드릴 수 있는 연락처를 적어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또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링크가 바로 보이질 않아요. 더보기를 클릭해야만 링크가 보이기 때문에 꼭 더보기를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클릭하고 난 뒤 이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구독자 전용 소통방을 체크하신 다음에 제가 소통방에 초대해 드릴 수 있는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시초가 단타 매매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매매할지 올려드리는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정말 제 구독자분이신지 확인한 후에 구독자임이 확인되면 단타 이벤트 초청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기, 이 기, 삼 기 모두 단기간 안에 큰 수익을 냈었고, 이렇게 번 돈으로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거나 가게의 보탬 혹은 빚을 갚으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제 이번 사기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선착순으로 모집하니 늦지 않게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의 대박 추천주들을 본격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두산이 인수할 첫 번째 로봇 엠앤에이 유력 기업, 바로 케이엔알 시스템입니다. 이 종목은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원자로 내부에서 작업이 가능한 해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수원과 협력해서 고리 일 호기 원자로 해체 프로젝트에 참여 중이고요. 원자로 안에 로봇을 집어넣어서 구조물을 절단하고 해체하는 기술만 놓고 보면 현재 국내에선 케이엔알 시스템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어떤 기술이냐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로봇팔이 원자로 내부로 들어가 구조물을 자르고 해체하는 고난이도 용접 작업을 수행하는 기술입니다. 두산이 인수 대상으로 검토할 만한 근거로 충분하죠.
또한 케이엔알 시스템은 다양한 원전 해체 로봇 라인업도 갖추고 있습니다. 냉각수 속 진흙을 제거하는 장비, 각종 잔해물 제거, 사용 후 연료봉을 수거하는 로봇 등 여러 종류의 원전 해체 로봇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냉각수 진흙 제거 기술은 국내에서 사실상 유일한 수준일 겁니다. 유압 로봇 관련 특허만 스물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기술 인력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기계공학 석박사급 인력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아무리 두산이라고 해도 단기간에 따라잡기 어려운 기술 격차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기술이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탐냈다는 유압 로봇 기술력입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확인해봤는데 사람 팔처럼 생긴 로봇팔이 유압 액추에이터로 움직이면서 심해나 강한 방사능 환경, 우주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미 보스턴 다이내믹스 측에 유압 액추에이터를 납품한 이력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사들을 보셔도 강한 방사능 환경에서도 동작 가능한 원전 해체 로봇 기술력을 케이엔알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한 로봇 개발이 완료되어 현재 고리 일 호기 해체 사업에도 참여 중입니다. 원전 해체 시장이 육백조 시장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케이엔알 시스템이 받을 기대감도 상당하다고 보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매우 작은 소형주이기 때문에 이슈 한 방만 제대로 붙어도 대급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대박 추천주는 클로봇입니다. 클로봇은 기본적으로 자율주행 기술에 특화된 기업인데요. 원전 해체 분야 특성상 방사능 위험 때문에 원격 로봇이 핵심인데 클로봇은 자율주행 플랫폼의 통합 관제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서 이런 방사능 환경에서 꼭 필요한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 케이엔알 시스템이 로봇의 몸뚱이, 즉 하드웨어를 담당한다면 클로봇은 그 몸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두뇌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여기 나온 자료를 보시면요. 클로봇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실제 원전 해체 로봇을 납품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미 폐쇄된 원전 현장에 로봇을 투입했던 이력이 있어서 실전 운용 능력 면에서는 국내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든 스팟이라는 로봇이 있죠. 이 스팟이 체르노빌 폐쇄 원전 사고 현장에서 활약을 했었는데 이 스팟의 국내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클로봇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팟 공급 계약이나 원전 현장 적용 사례들이 충분히 클로봇 주가 상승의 근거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로봇은 원전 해체 로봇 생태계 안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소프트웨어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종목은 원일 티앤아이입니다. 이 종목은 한국수력원자력, 즉 한수원의 삼중 수소 제거 설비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원전 해체 과정에서 가장 까다로운 문제 중 하나가 바로 방사성 물질 처리입니다. 특히 삼중수소라는 방사성 물질이 핵심 이슈인데 원일 티앤아이가 이 삼중수소를 제거하는 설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삼중수소 제거 설비를 영어로 티알에프라고 부르는데요. 이 장치가 원전 해체 사업의 경제성과 안전성을 좌우하는 핵심 설비입니다. 이 티알에프 설비 라인을 한수원에 공급하는 회사가 바로 원일 티앤아이입니다. 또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하고 운반하는 특수 용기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원일 티앤아이는 방사성 물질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완전히 차단하는 특수용기를 설계 제작해서 이미 고리 일 호기 같은 실제 프로젝트에 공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특히 두산이 삼중 수소 제거 설비 기술을 현재 눈독 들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원일 티앤아이는 한수원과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바탕으로 원전 해체 관련 설비를 공급하는 핵심 업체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사들을 함께 보시면 원전 해체 시장 규모가 오백조 원 수준으로도 추산이 됩니다. 이 시장에서 원일 티앤아이가 가진 핵심 기술을 탐내는 대기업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보셔도 좋겠습니다. 설령 당장 인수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원일 티앤아이가 보유한 기술은 구조적으로 독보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되면 폭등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종목들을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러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